인체의 세포 수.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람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세포수는 약 백조 개라고 합니다. 참고로 지금까지의 연구에 따르면 아기는 정자와 난자가 수정, 아기집에서 이백팔십여일 머문 뒤 이조 개의 세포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성인이 되면 세포는 칠십조 개로 늘어난다. 미국인들은 우리나라 사람보다 세포가 많아 평균 백조 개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각 세포에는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가 있으며 실타래처럼 엉킨 이 옴토미터 길이의 핵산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사람 한 명의 세포에 들어있는 모든 디엔에이를 이으면 길이가 백사십조 옴토미터나 됩니다. 지구 둘레 약 사만 킬로미터, 지구 달거리 삼십팔만 사천 킬로미터는 비교도 되지 않습니다. 클로바에서 등록한 질문에 답변해 주세요. 답변 내용은 클로바로 전달됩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